41번 보자. 41번은 MN이란 점은 선분 AB를, 이 선분 AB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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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를 3등분점, 이거 3등분점이다 라고 하는 거. 3등분점은 말 그대로 3등분, 3개의 등분으로 나눴다. 등이라는 것은 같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3등분, 3개의 같은 길이로 나눈 점이다. 그래서 선분 AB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하나, 둘, 세 개로 쬐다. 그래서 이 길이가 3cm고 얘 길이가 3cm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3등분점은 이렇게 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AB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A가 있고 선분 AB 여기가 있는데, 만약 M이라는 게 AB의 선분 AB의 2등분점이다 라고 하면 뭐야? A와 B를 딱 가운데로 2등분하는, 이 길이와 이 길이를 2등분하는 점이다 라고 말이 되는 거겠죠? 맞지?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는 3등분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럼 AB 길이는 뭐로 할 수 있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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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해버리면 AB 길이 나오잖아. 맞지? 얘는 3 더하기 3 더하기 3, 얘는 9cm. 단위는 꼭 써줘야 돼. 그 다음 MB는 뭐야? 뭐 보면 되지. 길이 다 찾아놨으니까. 얘 길이는 3 더하기 3, 6cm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AN의 길이를 찾아봐라 라고 하면은 또 이 길이니까 얘는 또 3 더하기 3, 6cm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알겠지? 주어진 길이를 다 표시해서 그림에 내가 아는 길이들을 다 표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이 32번, 아, 42번 봅시다. 다음 그림에서 점 M은 선분 AB의 중점이래. 이거 뭐야? 중점이래. 이등분점이라는 거지. 얘는 M이라는 것은 선분 A와 B를 뭐라고, 뭐 하는? 똑같이 등분하는, 이등분하는 점, 그의 중점 M이라는 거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점 N은 AM의 중점이래. AM 이거의 중점이래. 그러면 요렇게 표현되겠지. 얘 길이랑 얘 길이가 서로 같은 거겠죠. AM의 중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중간 딱 중앙에 있는 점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AN 선분 AN과 선분 MN의 길이가 서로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케이, 이거를 조금만 편하게 생각해 볼까요? 여기 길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 길이가 X가 되겠죠. 그러면 이 AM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2x가 되지. 근데 AM과 BM의 길이는 서로 같지? 딱 중점이니까 M이라는 게. 그럼 요것도 2x가 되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편할 것 같아. 근데 문제에서 AN은 A라고 했네. A라고 할게요. 여기 A, 여기도 A, 그럼 여기는 2A, 여기도 2A가 되겠지. 그러면은 잘 보면 AB의 길이는 4A야. 맞지? 그리고 AM의 길이는 요 길이니까 2A야. 그러면 이 네모 박스 있는 식에다가 그대로 넣어보면 AB의 길이는 4A예요. 네모 곱하기, 인데 곱하기란 이건 뭐야? 네모 AM이라는 것은 네모 곱하기 AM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네모 곱하기 2A다. 그러면 네모에 들어갈 숫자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2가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지. 알겠죠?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AM의 길이는 2A야. 는 네모 곱하기 AN이 뭐야? A지, 그치? AN은 여기 A다, 그치? 그래서 네모에 들어갈 숫자, 좌변과 우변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 네모에 들어갈 숫자도 2가 되겠다. 그 다음 이거는 AB 길이가 전체 4A야. 이거는 AN, 네모 곱하기 AN이 A니까 이렇게 만족스럽게 한 줄 할 수 있겠지. 그럼 이 식이 서로 양쪽, 왼쪽과 오른쪽 서로 같으려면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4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이렇게 문자를 활용하면 편하다는 거야. 그래서 AN을 A라 놓고 그럼 AB는 4A가 될 거고 AM은 2A가 되겠다. 그러면 BM의 길이도 2A가 되겠다 라고 할 수가 있네요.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각을 할 건데 직각을 먼저 찾아보자. 위에서 각을 하고 왔죠. 직각이라는 것은 뭐다? 딱 90도를 말하는 거고, 예각이라는 것은 뭐 90보다 크고 그 다음에 0도보다 크고 그 다음 90도보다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둔각은 90보다 크고 그 다음 180보다 작은 각을 우린 둔각이라고 하고, 평각이라는 것은 뭐다? 그냥 딱 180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겠죠. 알겠죠? 그래서 1번에 직각을 모두 찾아보면 90도 하나만 찾으면 되니까 기역 여기 하나. 그 다음 2번 예각 찾아보자. 예각은 0보다 크고 90보다 작은 거랬어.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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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그래서 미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비읍 가능하겠네요. 알겠지? 그 다음 3번 둔각은 90보다 크고 180도 작은 거 하나씩 잘 따져야 된다. 이거 니은, 그 다음 디귿, 그 다음 리을 끝이네. 맞지?
그래서 다른 거 없죠? 90보다 크고 180보다 작은 각이 없죠. 그 다음 4번 평각은 딱 뭐다? 딱 180도다. 시옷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응은 뭐다? 이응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나중에 고등 가면 또 배우겠죠. 뭐 어떻게 하겠지. 뭐 360도는 일단 아니고 여기서는 여기 이렇게 답이다. 참고로 360도는 요렇게 이렇게 있으면 직각이잖아. 그치? 그 다음 이렇게 있으면 이게 평각이잖아. 90도, 180도. 그 다음 360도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이 한 바퀴 있지. 이 딱 한 바퀴 딱 돌았던 거. 이게 360도 이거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44번 봅시다. 주어진 각과 막꼭지각이 되는 거. 막꼭지각은 뭐야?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이 교각이라고 했지. 그럼 교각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여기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을 막꼭지각. 이것도 마주보고 있으니까 서로 막꼭지각. 어떤 성질이 있어? 막꼭지각은 서로 각의 크기가 무조건 같다. 자, 그러면 각 주어진 각들의 막꼭지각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AOB부터 찾자. AOB는 일단 어딘지 표시해보면 AOB 이거다, 그치? 그러면 이거랑 AOB 각이 나온 이 반직선 두 개를 먼저 생각해보면 일단 이 직선 쭉 그었어. 그 다음 또 OB도 이들 쭉 그었어. 그러면 지금 표시된 파란 색깔 두 직선의 교각이 각 AOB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막꼭지가 찾기 쉬워지는 거야. 마주보는 각. 각 DOE입니다. 근데 각 EOD 써도 돼요? 네, 써도 돼요. 근데 알파벳 순으로 쓰는 게 더 좋아. 그 다음 지우고 COD, COD 이거지. 그러면 이 각을 이루고 있는 반직선들을 쭉 연장해서 보면 이것도 지금 표시된 두 직선의 교각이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만꼭지각은 이 각의 반대편 이겁니다. 각 AOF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다. 알았지? 그 다음 BOD도 마찬가지로 이제 빠르게 해보자. 각 BOB는 BOD 이거지. 이거지. 그럼 연장선을 쭉 그으면 어머 이거지. 그러면은 요거랑 이게 BOD고 맞지? 그거랑 마주보고 있는 거 이게 각이지. 이게 막꼭지 각이지. 각 AOE요. 그 다음 DOF를 보면요.
DOF 이거지? 그러면 교각을 연장선 그어서 교각을 표시한 다음에 DOF랑 같은 각은 마주보고 있는 거 맞꼭지각, 이거 맞꼭지각을 찾아 했으니까 각 AOC가 되겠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맞지? 자, 그 다음 45번 봅시다. 45번 정말 중요하지. C와 AB, 점 C와 AD, AD의 거리. 그러면 우리는 점과 점의 거리는 이렇게 제일 짧은 걸 있는 됐지. 그 다음 어떠한 직선과 어떤 점의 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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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는 게 아니라 제일 짧은 거리, 즉 수선의 발, 수직으로 내린 거리, 이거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의미한다고. 알겠지? 그러면 점 C와 선분 AD 이거와 거리는 뭐다? 수직으로 내리면 돼. C에서 직선에 수직으로 딱 내리면 마침 직각이 되고 여기 이 길이가 뭐가 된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점 C와 선분 AD의 거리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선분 CD고 그 길이가 4cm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 점 B와 AD의 거리지, 그치? 오케이. 그럼 이거 남았지? 예, 바로 틀려버리겠죠? No. 이거는 직선을 쭉 그어랬지? 직선 AD 쭉 그어서 쭉 그었어. 그럼 점 B에서 어디에 직선의 수직을 쭉 수직으로 딱 내립니다. 이게 되겠죠. 이 거리가 점과 직선의 거리가 된다. 점 B와 직선 AD의 거리가 된다라는 건데, 지금 이거랑 같은 거는 이 도형을 봤던 이 도형 직사각형이지. 그러면 뭐다? 이게 거리니까 여기도 된다. 여기가 거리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요거는 이 길이랑 서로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 그래서 B와 선분 직선 AD에 내린 길이는 서로 거리는 이 수직거리라고 했으니까 CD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C랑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CD는 몇 cm야? 4cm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다고요. 알았지? 자, 그 다음 선분 CD와 직교한다는 게 뭐라고? 서로 수직이라고. 이거랑 이거랑 서로 수직인 선분을 모두 찾아보지. 수직이란 것은 수직으로 만나는 거. 교각이 서로 90도인 거. 두 직선이 서로 90도인 거. 그게 뭐다? 직교하는 선분이다. 선분 CD에서 직교하는 선분이다. 그럼 일단 CD의 수직이면서 뭐 하는 거?
이어진 거, 이 선분이라는 걸 찾아보면 요거지, 요거. 일단 첫 번째 직각이니까 이거 선분 AD예요. 이거요. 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CD의 수직인 선분은 BC가 되겠죠. 선분 BC예요. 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를 완벽하게 풀어보면 뒤에 문제도 좀 쉽게 풀릴 수 있을 거야. 알겠죠?